조선왕조실록에는 집 안방에서 아내와 나눈 말 한마디 때문에 파면을 당한 관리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. 천삼백구십이 년 구월 조선이 개국한 지 불과 두 달밖에 지나지 않았을 때 당시 감찰기관인 사헌부에서 긴급 상소를 올렸습니다. 이부와 허해라는 두 관리가 태조 이성계의 혈통과 출신에 대한 유언비어를 퍼뜨렸다는 것이었습니다. 사헌부는 전하께서는 고려의 잔당들조차 용서하셨는데 이 자들은 죽을 목숨을 살려주신 은혜도 모르고 유언을 퍼뜨려 민심을 혼란시켰으니 엄하게 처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하지만 태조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습니다. 그는 웃으면서 집 안방에서 우연히 한 말인데 무슨 엄벌까지 하겠냐고 말했습니다. 태조는 이부를 외방으로 귀양 보내고 허해는 관직만 파면했지만 간관들이 당 태종 시절에는 신병으로 헛소리한 사람도 탄핵했는데 이들은 멀쩡한 정신으로 요망한 말을 퍼뜨렸으니 서울에 둘 수 없다며 거듭 압박하자 결국 허해도 귀양길에 오르게 됩니다. 새 왕조 초창기에는 집 안방의 말 한마디도 민심을 흔들 수 있었기에 권력은 예민하고 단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